안녕하세요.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공식 유튜브 채널 우리 아이 마음 해결사 우아해입니다. 저는 소아정신과 의사 고민수입니다. 오늘은 초보 부모들의 길잡이가 되어줄 책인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육아대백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책의 저자이시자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모아정신건강의학과 박소영 선생님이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박소영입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그 채널의 주옥 같은 정보들이 한 곳으로 모아져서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육아대백과로 출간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 말고도 많은 부모들이 기뻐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책으로 이 내용들을 좀 출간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이라는 육아 유튜브 채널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구독자분들께서 이 내용들을 좀 책으로 발간을 해달라 이런 요청도 있었고요. 실제로 제가 소아정신과 전문의로서 진료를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들이 뭐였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요즘에 아이를 키우시면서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이 고민들이 이제 어디서 왔는지를 이제 찾아보다 보면은 뭐 인터넷에 떠도는 이제 근거 없는 이야기들, 과장되고 근거가 없는 정보들에 휘둘리고 또 불필요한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들을 좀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좀 근거 있는 정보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인터넷에 나오는 정보들은 굉장히 자극적인 정보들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병리적인 사인, 혹은 절대 뭐 있어서는 안 되는 모습들, 혹은 한 번만 있어도 되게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이제 주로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조금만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모습을 보여도 헉, 이거는 혹시나 뭐 잘못된 게 아닐까? 헉, 지금 하고 있는 게 제, 잘못된 게 아닐까? 이런 이제 좀 고민들이 이제 쌓여서 진료실에 오시는 경우들도 꽤 많이 만났습니다. 이 책을 쓰면서 목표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평균적으로 발달을 할 때 겪게 되는 이제 발달의 흐름, 그리고 발달을 하는 과정에서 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고민들이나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어려움들, 이런 거에 대해서 담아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 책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출간이 되었었는데요. 지금 이제 일 년 정도가 지냈는데 벌써 오 쇄를 찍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출생 후부터 육십 개월까지의 내용을 담았고요. 유튜브 채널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을 소아청소년 전문의 선생님과 함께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신체 발달과 함께 이제 심리 발달, 그 심리 발달 안에는 인지, 정서 발달, 그리고 사회성, 감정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 두 부분을 이제 각각의 개월수별로 나눠서 그 시기에 아이들이 보이는 모습, 그리고 어떤 식으로 부모는 양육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 이제 부모님들이 기초적으로 좀 갖춰야 할 육아의 상식, 이런 내용들을 이제 각 시기별로 담아냈습니다.
개월수마다 이제 어떤 목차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나는 이만큼 할 수 있어요 파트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통의 책 이 부분은 아이의 입장에서 저는 이때 이만큼 자라나니까 저한테 이러한 자극들을 좀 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적혀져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만큼 할 수 있어요. 이 파트가 제가 이 책 중에서 가장 공들인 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입장에서 쓴 내용인데요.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사실 우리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이가 원하는 거 다 해주고 싶은데 도대체 얘가 뭘 원하는지, 얘가 왜 이렇게 우는지, 혹은 왜 웃는지, 얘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잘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육아가 더 어려워지고 고민을 하게 되는데, 아이 입장에서 아이가 이제 돌쯤에는 어떤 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또 두 돌쯤에는 어떤 감정을 느낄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각각 인지, 그 다음에 감정, 사회성, 뭐 언어 각각의 파트로 나눠가지고 아이 입장에서 이제 써봤습니다.
책 표지에도 보시면은 부모가 반드시 알아야 할 우리 아이 신체 심리 발달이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 심리 발달이란 용어 자체가 낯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심리 발달이란 무엇인가요?
음. 이 심리 발달이라는 거는 신체 발달과 마찬가지로 이 나이에 따라서 발달을 해야 되는 그 시기의 과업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심리 발달 과업이라고 이제 말을 하고요. 그래서 갑자기 나이가 든다고 해서 어느 순간 뭐 책임감이 생기고 다섯 살이 된다고 해서 어떤 도덕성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커가면서 그 시기에 겪는 다양한 경험과 부모와의 상호작용, 그리고 외부 자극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도 그 단계별로 커가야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신체 발달 중에서도 갑자기 누워있던 아이가 갑자기 뛰지는 못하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심리, 우리 마음의 발달에도 그 각각의 단계가 있다는 뜻인데요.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영아기 때 가장 중요한 심리 발달 과업은 바로 주 양육자와의 안정된 관계를 맺는 애착이 될 것이고요. 걸음마기에는 우리 아이들이 걸으면서 세상을 탐색할 때, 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율성을 획득하는 게 될 것이고, 또 그 이후에 학령기 때는 뭔가 성취감을 얻는 게 또 이 친구의 발달 과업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또 책에서 인상 깊었던 것은 그 심리에 대해서 좀 설명하신 파트들이 있는데 특히 첫 번째가 놀이였어요.
음. 네네.
선생님께서 놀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놀이가 왜 중요한가요?
네. 우리 아이들이 세상을 배워가고 발달을 해나가는 그런 이제 가장 중요한 행위 중에 하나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발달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실 정신심리학적으로도 이 놀이가 되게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 이제 영아기 아이들도 사실은 스트레스도 받고 두려움도 느끼고 어, 공포도 느끼고 뭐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그거를 이제 언어적으로 표현하거나 이걸 스스로 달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놀이를 통해서도 아이들이 그 어떤 스트레스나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하고, 또 놀이가 좀 더 정교해지면 놀이를 통해서 자기가 그거를 회복하기도 하고 놀이 안에서 판타지를 또 펼쳐내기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심리학적으로 중요한 기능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 세부터 육십 개월까지는 특히 대부분의 어떤 정신심리학적인 내용들이 이 놀이를 통해서 많이 나타나고, 또 부모님도 아이를 파악할 때 우리 아이들의 놀이를 통해서 많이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놀이 파트를 각 그 개월수마다 되게 중요하게 제가 넣어두었습니다. 제가 많이 했던 놀이들을 좀 예시로 많이 써놨어요. 책에 보면은 사진들도 저희 아들 사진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현실적인 것들을 제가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육자가 편해지는 핵심 육아 상식인데요.
네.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까요?
어, 네. 미리 알고 있으면, 어, 아이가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좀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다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제스처 사용이라든지, 애기들이 이제 손가락질이나 아니면 빠이빠이라든지 아니면 하트표 이런 것들은 사실 돌 전부터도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 어, 성인분들 중에서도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손동작을 많이 쓰는데 또 선생님은 안 쓰시는 편이라서 또 이런 것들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좀 어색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이제 영아기 아이들은 비구어적인 의사소통부터 시작을 하는 게 이제 아이들에게 놀이가 될 수 있고 상호작용의 첫걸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스처 사용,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은지 좀 넣어뒀고요. 뭐 요즘에는 책육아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부모님들이 그림책에 대한 관심도도 높고 어떤 책을 언제 어떻게 읽어줘야 되는지 또 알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그림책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또 나이대별로는 어떤 그림책을 추천하는지 제가 많이 활용했던 그림책들도 좀 넣어뒀고요. 뭐 그 다음에는 낯가림, 분리불안, 손가락 빠는 아이, 네, 어린이집을 언제 보내면 좋을까, 이런 것들은 어, 보통의 부모님들이 거의 대부분 한 번씩 고민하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넣어놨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아이와 더 가까워지는 소아정신과 칼럼입니다. 여기에는 좀 더 전문적이면서 심도 깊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소아정신과 칼럼은 제가 전문의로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주제들 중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좀 전문적인 그 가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테마들을 좀 골라서 심도 있게 쓴 내용들입니다. 어린 아이들에게서는 애착에서부터, 그다음에 이제 또 많이 고민하시는 발달에 관한 부분, 그래서 언어 지연이라든지 어, 언어 지연 중에서도 언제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해서도 좀 근거 있는 내용들을 부모님들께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내용을 썼습니다.
세계 전반에 걸쳐서 선생님께서는 초보 부모님들에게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셨지만 특정 발달 영역의 지연을 보일 때는 눈여겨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음.
좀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꼭, 어, 소아정신과 의사 같은 전문의를 무조건 만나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부모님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영유아 검진을 하거나 어떤 기관에 다녔을 때 위험한 사인들 혹은 심화 권고를 받았을 때는 늦지 않게 전문의를 만나는 게 꼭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의 경우에는 스스로 어떤 어려움을 표현할 수가 없죠. 부모님들이 어떤 특정 사인들에 대해서는 잘 캐치해내서 도움이 필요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이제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들께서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시기를 놓치시는 경우들도 이제 진료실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계속 성장하고 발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에 꼭 필요한 개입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떤 부모의 두려움 때문에 진료를 받지 못하거나 근거가 부족한 방법이라든지 부모님만의 어떤 방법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 이제 우리 아이의 시간 자체가 지나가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나 언어 지연과 같은 이런 발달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기에 확인을 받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각 개월수의 마지막 페이지마다 부모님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첫 번째 메시지인 아이도 부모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음, 살면서 많은 역할들을 하게 되잖아요. 뭐 처음에는 이제 딸로 태어났다가 그다음 학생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의사가 되고, 뭐 어떤 아내가 되기도 하고 다양한 역할들을 하는데, 이 부모라는 역할이 주는 그 중압감만큼 큰 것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부모라는 역할에 대한 너무 큰 책임감과 혹은 완벽주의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생기는 부작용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모성에 대한 너무 신화적인 생각이라든지, 정말 완벽한 부모라서 아이가 원하는 거는 정말 금방금방 캐치해줘서 모든 거를 완벽하게 해줘야만 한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이도 세상에 나와서 적응을 하는 것처럼 이제 부모님도 우리 아이라는 이 생명체에 좀 익숙해지고 적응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멀리 바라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서로에게 어, 익숙해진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제가 그 내용을 썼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부모란 어떤 것인가요?
좋은 부모는 크고 단단한 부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크고 단단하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에게 또 안정감 있는 그런 안정기지가 돼주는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모하고의 안정된 관계 속에서 우리 아이가 기본적인 신뢰를 쌓아나갈 수 있는 걸 얘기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크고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줬을 때 이 울타리 안에서 아이가 세상을 경험하게 되고, 그 울타리 안에서는 어떤 실수를 하거나 좌절을 겪어도 또 이제 나아갈 수 있다는 세상에 대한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감을 쌓게 되는 거죠.
아이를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우고 싶다, 난 그런 부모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그 구체적인 방법을 또 궁금해 하실 거거든요.
네.
그 방-
네, 네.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정말 공부를 많이 하시잖아요. 육아 공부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좋은 기술이 좋은 부모를 만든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육아서를 읽고 기술을 배우는 것은 나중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부모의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아이가 정서적으로 내가 충분히 가치 있는 인간이라고 스스로 믿게 하려면 부모가 평상시에 우리 아이를 가치 있게 대해야 되겠죠. 그 가치 있게 대한다는 거는 어, 넌 너무 사랑스러운 애야, 난 널 너무 사랑해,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 아이가 말하고자 하는 거를 잘 들어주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의사 표현을 하겠죠. 그걸 울음으로 하든 웃음으로 하든 다양한 방식으로 아이들이 의사소통을 할 건데, 우리 아이가 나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항상 궁금해하는 태도, 그것이 바로 이제 정신과적인 용어로 얘기를 하면 적극적인 경청이 될 수 있겠죠. 아, 우리 엄마는 내 마음에 대해서 궁금해하는구나. 아, 우리 아빠는 내가 이런 상황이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내 마음을 많이 공감받아본 아이일수록 다른 사람 마음도 잘 공감할 수가 있고, 또 정서적으로도 풍부해서 어떤 시련이나 좌절이 왔을 때도 아, 내가 지금은 이렇지만 또 잘해낼 수 있을 거야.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믿어줬던 것처럼 나도 나 스스로를 믿을 수 있어 하는 이 마음의 힘이 생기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끝으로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육아대백과는 어떤 분들에게 특별히 더 추천하시나요?
저는 어, 이 책이 육아 필독서가 <laughs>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이 있는데요. 사실 그 이유는 부모님들이 대부분은 다 평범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대부분 평범합니다. 평범한 아이들의 기본 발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나이대별로 변하는 우리 아이들의 마음의 흐름, 나이대별로 인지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발달하는지 이런 흐름을 알고 계시면 아이를 키울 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고, 또 아이에게 어떤 식으로 가르쳐줘야 되는지에 대한 기본 개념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육아대백과에 더 자세히 담겨져 있으니 육아가 불안하신 분들 혹은 육아의 지침에 대해서 공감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읽고 꼭 참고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